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신의 소중한 미래, 즉 은퇴 후의 삶을 든든하게 받쳐줄 노후 자금이 지금 이 순간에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금씩 마치 모래처럼 스르륵 사라지고 있다면 말이죠. 어떠신가요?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이 드실 겁니다. 요즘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경제 소식들을 보면 불안감은 더욱 커지죠. 예측 불가능하게 춤추는 환율 그래프, 연일 고점을 경신하는 물가 상승 소식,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짓누르는 불안정한 경제 지표들까지 이 모든 것이 그저 멀리 있는 것이 경제 이야기로만 들리시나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상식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노후, 당신의 미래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아주 현실적인 위협에 대한 경고이자 동시에 그 위협을 막아낼 강력한 지혜를 얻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중요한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당신의 소중한 노후는 예상치 못한 더 큰 위기에 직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그 위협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고 이에 맞설 굳건한 방어 전략을 함께 모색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불확실한 시대의 서막, 환율과 우리의 노후 자금 사이에 숨겨진 연결고리를 찾아 떠나볼까요? 요즘 전 세계 경제는 마치 거친 파도 위에 떠있는 작은 배와 같습니다. 종잡을 수 없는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환율은 롤러코스터처럼 급등하고 상대적으로 우리 원화의 가치는 점점 약해지고 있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죠. 이러한 변화가 과연 나의 노후 자금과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둘은 생각보다 훨씬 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실타래처럼 얽혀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가장 먼저 환율이 오르면 해외에서 들여오는 모든 물건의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해외 직구는 물론이고 해외에서 수입되는 식료품이나 원자재 가격까지 모두 영향을 받죠. 이는 결국 국내 물가 상승으로 이어져 우리가 가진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드는, 즉 실질적인 구매력이 하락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십 년 전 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물건이 이제는 이만 원을 줘야 살 수 있다면 아예 노후 자금 이천만 원은 사실상 천만 원의 가치밖에 하지 못하게 되는 것과 다름없다는 뜻이죠. 또한 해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환율 변동성의 확대를 더욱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겁니다.
어렵게 얻은 해외 투자 수익이 환율 때문에 순식간에 사라지거나 심지어 손실로 뒤바뀌는 아찔한 경험을 해보셨을 수도 있고요. 반대로 국내에만 자산을 보유하고 계시더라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 해외 자산에 비해 국내 자산의 상대적인 가치가 떨어지는 효과가 발생하여 결과적으로는 전체 자산이 줄어든 것과 같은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마치 모래시계 속 모래가 빠르게 줄어들듯 우리의 노후 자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계속해서 시험받고 있는 셈입니다. 우리가 애써 모은 돈이 어떤 방식으로 위협받고 있는지 이제 조금은 감이 오시나요? 이처럼 환율의 움직임은 단순히 숫자의 변화를 넘어 우리의 미래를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제 지표인 것이죠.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위협을 정확히 인지하고 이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는 것이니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금을 지키기 위해 어떤 그림자들이 도사리고 있는지 그 구체적인 위험 유형들을 함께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위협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할 때 비로소 현명한 방어 전략을 세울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음 이야기에서 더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환율의 움직임이 우리 노후 자금을 얼마나 크게 좌우할 수 있는지 그 숨겨진 연결고리를 짚어봤죠. 이제는 그 막연한 불안감을 구체적인 위험으로 인식하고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위협하는 그림자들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더욱 자세히 파헤쳐 볼 시간입니다. 우리가 위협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할 때 비로소 현명한 방어 전략을 세울 수 있을 테니까요. 가장 먼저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바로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입니다. 어렵게 모아둔 돈의 액면가는 그대로인데 물가가 계속 오르면서 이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나 서비스의 양이 점점 줄어드는 현상을 말하죠. 마치 땀 흘려 가꾼 텃밭의 채소들이 눈 깜짝할 새 시들어가듯 우리의 노후 자금도 인플레이션의 뜨거운 숨결 아래 실질적인 가치를 잃어갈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에는 대부분 고정된 수입에 의존하게 되는데 물가가 가파르게 오르면 생활비 부담은 커지고 결국 여유로워야 할 노후가 팍팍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연금 수령액이 매달 통장에 찍혀도 예전처럼 푸짐한 장보기도 편안한 병원 진료도 어려워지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돈은 있지만 그 돈이 더 이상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셈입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위험은 해외 투자 시 발생할 수 있는 환차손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자금을 불리기 위해 해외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하시죠. 그런데 투자한 기업의 실적이 아무리 좋아서 주가가 올랐다고 해도 환율이 급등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일 달러에 천이백 원 할 때 백 달러짜리 주식을 사서 백이십 달러가 되었는데 그 사이 환율이 일 달러에 천사백 원으로 폭등했다면 어떨까요?
달러 기준으로는 이십 퍼센트 수익을 냈지만 원화로 환전할 때는 예상치 못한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애써 키운 수익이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사라져 버리는 경험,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이처럼 해외 투자는 환율 변동성이라는 또 하나의 변수를 늘 염두에 두어야 하는 복합적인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자산의 가치 하락도 무시할 수 없는 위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 해외 자산에 비해 국내에 묶여있는 아파트나 국내 주식, 예금 등의 상대적인 가치가 떨어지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마치 전 세계적인 대회에서 우리나라 선수만 유독 작은 운동장에서 뛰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 자산의 구매력이 약해지는 것이죠. 결국 내 통장에는 분명 몇억 원이 찍혀 있지만 해외여행 한 번 가려면 예전보다 훨씬 많은 원화를 바꿔야 하고 해외에서 생산된 물건을 살 때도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국내의 모든 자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직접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위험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연금 수령액의 실질 가치 하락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을 준비하시죠. 하지만 이 연금들이 지급되는 시점의 물가와 환율 상황에 따라 그 실질적인 가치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달 일정한 금액을 받더라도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점점 줄어든다면 어떨까요? 마치 모아둔 물이 계속 새는 양동이처럼 우리의 연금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효용이 줄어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 연금이 예측하지 못한 경제 상황으로 인해 기대했던 만큼의 역할을 해주지 못한다면 우리의 노후 계획은 큰 차질을 빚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인플레이션, 환차손, 국내 자산 가치 하락, 그리고 연금의 실질 가치 하락까지 우리의 노후 자산을 위협하는 그림자들은 생각보다 다양하고 복합적인 형태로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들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소중한 노후 자금을 잃어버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위협의 본질을 파악했으니 다음 시간에는 이 그림자들에 맞설 구체적이고 현명한 방어 전략들을 함께 모색해볼 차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위협의 본질을 파악했으니 다음 시간에는 이 그림자들에 맞설 구체적이고 현명한 방어 전략들을 함께 모색해볼 차례입니다.
맞습니다. 노후 자금을 위협하는 그림자들이 우리 주변을 에워싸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그 그림자를 걷어내고 든든한 방패를 마련할 지혜가 필요할 때죠. 막연한 두려움에 휩싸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소중한 자산은 속절없이 그 가치를 잃어버릴 수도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현명하게 준비하고 능동적으로 대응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노후를 지켜줄 핵심 방어 전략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며 마치 견고한 성벽을 쌓아 올리듯 든든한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볼까요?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방어 전략은 바로 자산 분산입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처럼 우리의 노후 자금 역시 한 곳에만 집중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죠. 특히 환율 급등과 원화 가치 하락이라는 복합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산들로 분산해야 효과적일까요? 첫 번째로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통화 분산입니다. 원화 가치가 불안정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대안은 역시 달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달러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적인 기축통화로 인정받고 있으며 국제경제가 불안정해질수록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가 더욱 부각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정 부분의 자산을 달러로 보유함으로써 원화 가치 하락에 대한 헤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치 폭풍우가 몰아칠 때 튼튼한 피난처를 마련해 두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실물 자산에 대한 관심입니다. 인플레이션이 심화될수록 화폐 가치는 떨어지지만 금과 같은 실물 자산은 오히려 그 가치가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금은 수천 년 동안 인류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신뢰해온 자산이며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죠. 물론 금 외에도 부동산이나 원자재 등 다양한 실물 자산들이 있지만 각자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에 맞춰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실물 자산들은 우리의 노후 포트폴리오의 안정감과 함께 인플레이션 방어막을 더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양한 퍼즐 조각들을 맞춰 하나의 견고한 그림을 완성하듯이 통화 자산과 실물 자산을 균형 있게 배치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중요한 전략은 바로 환헤지입니다. 환헤지는 미래의 환율 변동 위험을 미리 제거하거나 최소화하는 금융기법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해외 투자를 하거나 해외에서 연금을 받을 계획이 있다면 환율 변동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이때 환헤지 상품을 활용하면 미리 정해진 환율로 자산을 교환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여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 보험을 들어 만약의 사고에 대비하는 것처럼 환헤지는 환율 변동이라는 경제적 사고에 대비하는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물론 환헤지 상품은 그 종류와 구조가 다양하고 복잡할 수 있으니 관련 문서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이처럼 자산 분산과 환헤지 같은 전략들은 복잡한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의 노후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전략을 혼자서 완벽하게 계획하고 실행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또 하나의 중요한 방어 전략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입니다. 금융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우리의 개인적인 상황 또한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숙련된 금융 전문가들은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고 다양한 투자 상품의 특징을 이해하며 우리의 재정 목표와 위험 선호도를 고려하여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마치 복잡한 미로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 나침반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겠죠. 혼자서 모든 짐을 짊어지려 애쓰기보다는 필요한 순간 전문가의 지혜를 빌려 현명하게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노후 자산을 굳건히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전략들을 통해 우리는 불안정한 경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노후를 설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지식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 각자의 상황에 맞춰 이 지식들을 실천으로 옮기는 용기일 겁니다. 노후 자금을 지키는 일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긴 호흡으로 이어지는 마라톤과 같으니까요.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능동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이러한 전략들을 바탕으로 지속 가능한 노후를 위한 지혜, 즉 포트폴리오를 지속적으로 점검하고 기록하며 능동적으로 관리하는 자세에 대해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속 가능한 노후를 위한 지혜, 즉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점검하고 기록하며 능동적으로 관리하는 자세에 대해 이야기 나누기로 했었죠. 단순히 좋은 투자 전략을 머릿속에 담아두는 것을 넘어 개인의 상황과 목표에 맞춰 자산을 끊임없이 살피고 변화무쌍한 시장 흐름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는 안정적인 노후를 현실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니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고 식단, 운동 계획을 조정하듯이 소중한 노후 자금 또한 주기적인 재정 건강검진이 필수적입니다.
경제는 늘 요동치고 삶 또한 예상치 못한 변수로 가득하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산 현황을 꼼꼼히 기록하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 추이를 면밀히 살펴보는 일은 마치 배의 선장이 항해 일지를 쓰는 것과 같습니다. 암초를 피하고 더 나은 항로를 찾는 결정적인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이러한 기록은 그저 숫자를 나열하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이는 자산의 과거를 보여주고 현재를 진단하며 미래를 예측하는 강력한 단서가 됩니다. 엑셀 시트에 수익률과 위험도를 정리하거나 투자 노트를 만들어 분기별 포트폴리오 점검 과정을 기록해보세요. 기대만큼 성과를 못 냈거나 리스크가 커진 부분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 이런 기록은 불안감을 줄이고 합리적 의사결정을 돕는 든든한 기반이 됩니다. 물론 복잡한 금융시장에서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긴 어렵죠. 바로 이 지점에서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구하는 능동적인 자세가 빛을 발하게 됩니다. 재무 설계사나 투자 전문가와 주기적으로 상담하며 포트폴리오가 시장 상황에 적절한지, 놓친 위험이나 기회는 없는지 객관적으로 점검받는 것이 현명합니다. 등대지기가 배들의 안전한 항해를 돕듯이 전문가의 지혜는 노후 자금 항해에 큰 도움을 줄 겁니다. 더불어 끊임없이 변화하는 경제 상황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더불어 지속적인 학습은 결코 빼놓을 수 없는 노후 준비의 핵심 요소입니다. 매일 쏟아지는 경제 뉴스를 무조건 맹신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대신 글로벌 경제 흐름을 이해하고 환율 변동, 금리 인상 같은 것이 지표가 자산에 미칠 영향을 스스로 분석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이런 능동적 학습은 불확실한 시대에도 흔들리지 않는 투자 철학과 판단력을 길러줄 겁니다. 결국 노후 자금은 우리 스스로의 지혜와 능동적인 행동으로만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다. 막연한 두려움에 갇혀 있기보다 지금부터 현실적 위협을 인지하고 다각적인 방어 전략으로 무장한다면 어떨까요? 거친 파도를 헤쳐나갈 튼튼한 배와 나침반을 갖추는 것과 같을 겁니다. 꾸준히 노력하고 현명하게 관리하면 비로소 평화롭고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죠. 오랜 시간 공들여 가꾼 정원이 풍성한 결실을 맺듯이 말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결코 저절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미래를 위한 첫걸음을 용기 있게 내디드시길 바랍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현명한 준비와 지속적인 관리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우리 미래를 결정짓는 경제적 생존 전략이 될 테니까요. 준비된 자에게는 위기 속에서도 기회가 찾아오기 마련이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